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크심 앞에 우리의 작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 시간 나왔습니다. 우리 인생길이 광야와도 같다고 이야기하지만 지금은 광야를 걷다 못해 참으로 지쳐버린 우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또한 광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지하며 또한 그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간 것 같이 우리 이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붙잡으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그러한 힘 또한 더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주님을 기억하는 주일을 보내고 오늘 또 이렇게 일상을 시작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우리 곁에 모시고 우리의 일상 또한 넉넉하게 이겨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46장 446장 주 음성 외에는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4장 10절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생명의 삶 본문은 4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인데요. 너무 긴 말씀이라서 10절부터 18절까지 말씀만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4장 10절로 18절까지의 말씀. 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큰 소리로 이르되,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새와 노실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의 눈을 열어 거룩한 자들의 말을 들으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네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아멘. 크지만 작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같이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다루는 두 번째 이야기가 담겨 있는 본문입니다. 앞서 2장에서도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에 대한 것을 다룬 본문이 있었는데 오늘도 이 느부갓네살 왕이 두 번째 꿈을 꾸게 됩니다. 근심에 빠진 느부갓네살 왕은 첫 번째 꿈 때와 마찬가지로 바벨론의 술사들, 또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꿈 해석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러나 똑같이 그들은 해석하지 못합니다. 결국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다시 불러서 그에게 또 꿈을 해석하여 달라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0절부터 17절까지 내용, 오늘 함께 읽으신 그 내용이 바로 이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던 그 꿈의 내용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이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던 꿈의 내용을 소위 큰 나무 꿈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용에 이제 나무 한 그루가 나오기 때문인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땅 중앙에 한 나무가 있었고 그 나무가 잘 번성하다가 그래서 다른 열매도 맺고 다른 동식물들도 와서 깃들여서 살고 이런 나무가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한 순찰자가 나타나서 그의 명에 따라서 그 나무가 갑자기 그루터기만 남겨진 채 잘려나가게 되고, 그래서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짐승의 마음과도 같은 그러한 나무들이 되어서 7해 동안 방치가 되는, 그러나 그 나무의 그루터기만큼은 보존이 된다는 그런 꿈, 그것이 바로 이 왕이 꾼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꿈을 다 꾼 이후에 이제 다니엘에게 너는 지난번에도 내 꿈을 해석했으니까 이번에도 해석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내가 믿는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다니엘에게 그 꿈을 부탁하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이제 다른 본문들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알게 되겠지만, 그 꿈의 내용을 해석해 보겠지만, 이 꿈은 우리가 쉽게 생각만 해보더라도 어떤 번영과 영광을 누리던 그 느부갓네살 왕이 갑작스럽게 비천한 자리에 앉게 될 것이다. 그리고 7년이 지난 후에야 회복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꿈이었습니다. 즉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은요, 그가 지금 영광스러움과 그런 것들을 누리고 있지만 결국 그것이 언제까지 이뤄질 수 있을지, 그리고 그 느부갓네살 왕의 삶이 어떻게 될지는 분명 때가 있고 한계가 있음을 이야기하는 그런 꿈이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때와 그 느부갓네살 왕의 삶까지도 다 주장하시는 분이심을 알리려고 나타내는 꿈이었다라는 겁니다. 앞서 2장에서 말했던 그 신상에 대한 꿈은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보여주는 그러한 큰 꿈이었다면, 오늘 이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은 그 개인의 운명이 어떻게 결정되어질 것인가를 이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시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꿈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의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당신께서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것은 물론이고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인의 생사화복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분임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사실을 이 17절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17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말씀을 통해서도 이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던 두 번째 꿈 또한 결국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크신 분일 뿐만이 아니라 각 사람의 생사화복까지도 주관하시는 분임을 나타내고자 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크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처럼 세상의 역사와 또 개인의 시간까지도 주관하시는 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사실을 이제 알게 하기 위하여서 자신이 지금 이 세상의 모든 나라의 군주급 된다, 주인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 왕, 내 삶은 내가 개척한다, 내 삶은 누구도 좌지우지할 수 없다 라고 여기고 있는 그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에 대한 크심을 인정하게끔 만들기 위하여 이 꿈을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만약 느부갓네살 왕이 이 뜻을 잘 이해하고 하나님을 정말로 잘 인정했다면 아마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었을 것이고 다시금 뜻을 돌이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아마 이 환상 속에서 그루터기만큼은 남겨두었던 것, 그것도 어쩌면 다시금 돌이켰을 때에 다시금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을 주신 것은 아닐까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이후 또 이제 다니엘서를 통해서 살펴보게 되겠지만 이 느부갓네살 왕은 그렇게 하지 못했죠. 그 꿈을 꾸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니엘을 통해서 그 꿈에 대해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왕은 자신의 그 교만함과 자신의 그 자만심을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허영심에 사로잡혀서 훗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왕이 되고 말죠. 그러므로 교회 여러분, 우리들도 이 꿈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께서 이 왕에게 이야기하고 하셨던 그 말씀, 과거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결국 이 시간의 주인은 곧 하나님이심을 우리들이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하여서 아무리 넓은 나라라 해도 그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벗어날 수 없고, 아무리 높은 자리에 앉은 그 사람이라 할지라도 영광의 하나님의 그 영광보다는 못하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다시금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모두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 또 가치 있는 삶, 또 사람이라는 것이 왜 존재하는가, 사람은 어떻게 지어졌는가, 그 목적에 부합한 삶을 살기 위해서라면 우리들은 다시금 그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크심을 우리가 더욱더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인정할 때에 다시금 그분 앞에 겸손하게 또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들은 우리의 삶을 참으로 의미 있게 그리고 지으신 분의 목적에 맞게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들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너가 나의 자녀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인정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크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 고백할 수 있는 그 관계의 길 또한 우리들에게 열어주셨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힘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이 들었을 때 그들은 사실 소위 전문가, 즉 꿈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전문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왕의 꿈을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단순히 뭐 어디 점쟁이 이렇게 하면 하나도 논리적이지도 않고 뭐 아무 책이 없는 사람들인 것처럼 여겨지지만, 그 당시에 이 왕이 해몽하라고 불렀던 그 많은 사람들은 그 당시에 많은 학술을 가지고 있는 지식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조차 해석하지 못했던 그 꿈을 다니엘에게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심으로 인하여서 다니엘은 그 꿈을 해석할 수 있게 되지요. 이 내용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가 무엇일까 생각해 볼 때에, 아, 공부보다 기도가 중요하다, 또는 이제 곧 수능도 앞두고 있는데 기도하면 수능 문제의 정답도 알려주시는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를 본문이 하고 있는 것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결국 그 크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자, 그 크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지혜를 주신다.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이 다니엘이 그냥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사람이었던 이 다니엘에게 정말로 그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신 것은 포로에 된 시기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잊지 아니하고 그 크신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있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자 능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실 이 땅을 살고 있는 우리들도 그 다니엘과 같은 그러한 지혜, 우리들도 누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혜의 영이시고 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받은 우리들이라면 또한 하나님의 계시를 담고 있는 성경을 묵상할 수 있고 볼 수 있는 우리들이라면 우리들 또한 지금 이 땅에서 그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들 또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 또 그분을 믿고 따르며 순종함으로 얻어지는 그 지식, 그 지혜, 그것을 우리들 또한 지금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바울 사도 또한 고린도전서 1장 25절에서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다라고 이야기하며 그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이미 찬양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도 지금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당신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분을 우리들을 더욱더 기억하고 붙잡으면서 함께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크신 하나님께서, 그 크신 하나님께서 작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리하여서 크지만 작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는 또한 들을 수 있고 또한 그것을 붙잡고 지혜로운 자로 굳건히 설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큰 하나님이다 라고 가르쳐 줌과 동시에 그러나 난 또한 너의 하나님이 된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역사의 시간을 주관하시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 각 사람의 삶 또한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께서 다니엘이라는 한 사람의 삶 가운데에서 나타나여 주신 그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분명 나타날 수 있음을 함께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그 다니엘의 삶 또한 순탄치만은 않았음을 우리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하나님은 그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셨고, 다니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경험하였습니다. 우리들 또한 그 크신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그 크신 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여 들어오심에 감사하며, 그리고 더욱더 겸손하게 그분 앞에 무릎 꿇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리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는 그런 교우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확진자가 줄지 않고 또 다시금 늘어남으로 인하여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또한 더욱더 강화되는 것이라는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속히 끝났으면 좋겠는 그런 상황 속에 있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들을 볼 때면 우리 때로 마음이 또다시 어려워지기도 하고, 이제는 적응될 만도 하지만 아직까지도 불편하고 힘들기만 한 우리들 삶 가운데 있습니다. 또한 그 삶의 영향 속에서 자유롭지 못하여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그러한 것들로 좌지우지되고 있는, 흔들리고 있는 우리의 모습 또한 봅니다. 그런 것을 볼 때면 우리들 참으로 작은 존재임을, 참으로 약한 존재들임을 다시금 떠올리게 됩니다. 그럴 때에 그것에 무너지는 우리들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를 지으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들이 또한 기억합니다. 더욱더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분의 음성을 따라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바벨론의 밑에서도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다니엘처럼, 그래서 그 땅에서의 삶 가운데도 그 어려움이 있었던 가운데서도 더욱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들을 누렸던 그 다니엘처럼 우리들도 이 땅에서 지금 이 삶의 시간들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그러한 복들을 누릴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일주일, 또 오늘의 하루, 이번의 일주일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러한 마음 더욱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와 말씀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삶의 시간들과 그러한 우리의 결단 또한 주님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